오늘은 노대 탄항을 들어갑니다. 대상어는 감성돔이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날이 안 좋아요. 그래서 혼자 가면 고생스럽기 때문에 댓글이님 <laughs> 같이 갑니다. 댓글이님,
예. 예.
오늘 감시 잡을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못 잡으셔도 제가 잡아드릴게요.
이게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
자, 가자!
3시 20분에 탄항 도착했습니다.
어, 왔니?
오늘은 저기 크레인 옆에 절로 포인트를 잡을게요. 소고기 간식 사왔어요. 댓글이님, 저 이미지 관리해야 되니까 저 좀 찍어 주십시오. 예. 예. 잘 나오고 있습니까?
예.
저요, 저. 걔 말고. 저 잘 나옵니까?
예.
예. 예. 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찍고 있으면 눈치 본다고 잘 안 먹습니다. <laughs> 우리가 신경 안 쓰니까 먹죠. 먹는데 쳐다보면 부끄럽거든요. 오늘 탄항으로 포인트를 선정한 이유가 그나마 뒷바람이에요. 낚시를 이쪽에서 할 겁니다. 흰둥아, 나중에 고양이 오면 쫓아줘. 알았지? 오늘도 고양이한테 끌려갈 수 없다. 뇌물이야, 뇌물. 응? 지금 댓글이님이 수심을 재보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낚시를 해봤거든요. 간주 수심 11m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안 믿네요. 네. 직접 재보신다고. <laughs> 자, 채비는 다 했습니다. 1.25대 3000번 릴이고요. 막대치가 2호입니다. 2호. 정신 차려. 네, 하이트 2호예요. 그리고 고리봉돌을 달고 목줄 2호, 볼락바늘은 11호입니다. 댓글님은 당구를 해요. 제가 옆에서 준비 과정을 쭉 지켜봤는데 귀찮아서 못합니다. 저 나이 들면. 댓글님도 목줄 2호 썼거든요. 혹시 모릅니다. 시작해 볼게요. 첫 캐스팅! 저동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크릴부터. 첫 캐스팅! 정신차려, 정신차려, 정신차려. 5시가 좀 넘었습니다. 여기 감시 나온다고 제가 <laughs> 꼬셔서 데리고 왔는데
너 사기당한 거라고 이 병신아.
지금까지 입질 한 번도 없거든요. 크릴도 그대로 살아오고. 이제부터 피딩 시간이니까 안주 잡아볼게요. 자, 감시는 무슨 감시? 돼지전갱이. 돼지전갱이 한 마리만 물어라. 지금 찌가 진짜 이쁘게 정렬됐거든요. 시간도 딱 좋고요. 견제 한번 싹 하고 들어갑니다. 이제
어림도 없다.
48분이고요. 지금 6시가 다 돼가는데 입질 한번 못 받았습니다.
나가 뒤지세요.
지금 댓글님도 이제 반유동으로 바꿨고요. 탄항마을 이거 섭섭해. 응? 탄항이 이런 곳이 아니었는데.
아니, 양식장이 저 앞에 있고 전갱이 없냐?
없어 이씨.
이거 답이 없습니다. 옮겨야 돼요. 원래 제가 맞바람인데 원래 제가 낚시하던 마을 뒤편 방파제로 가볼게요. 마을 뒤로 넘어와서 뒷방파제로 왔습니다. 처음부터 왜 여기서 안 했냐 그러면 맞바람이에요. 그래도 지금 안주 잡아야 되니까 그런 거 없고요. 요 정면에 붉바리가 <laughs> 나오거든요. 오늘 안주는 붉바리입니다. 자, 크릴로 하면 되고요. 여기는 한 6, 7m 정도 주면 됩니다. 멀리 안 던져도 되고요. 불 끄고 이렇게 멀리 낚시 안 해도 돼요. <laughs> 으이샤!
시커먼 게 존내 안 보여.
이 똥바람에 첫수 했으면 첫수. 어이, 뭐고?
보자. 묵어도 되는 건지 만지면 돼지는 건지.
붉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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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네, 아닙니다.
뭔데? 뱅에 뭔데, 지금?
우와, 이 뭐지? 이 무슨.
댓글님 나이스! 볼락시알 good! 자, 저도 한수 했습니다. 뭐냐, 보자. 싸, 으씨. 아, 사람 차별하나, 어? 얘들아.
나가 뒤지기 싫으면.
댓글님 나이스! 뭡니까, 뭡니까? 붉바리? 붉바리?
뭐지?
붉바리, 붉바리, 붉바리! 붉바리!
어, 폭발이니까.
붉바리, 붉바리. 네, 붉바리 나온다 했죠?
진짜, 와, 이 좀 치네, 얘.
힘 좀 쓰죠?
와, 진짜네. 야, 톡똥같이 생겼네, 색깔이.
넣으세요, 넣으세요, 빨리. 넣으세요, 절로. 예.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그래서 지금 댓글님이 잘 잡고 있으니까 최종 조과만 보여드릴게요.
7시 38분인데요. 낚시는 접었습니다. 아, 바람아. 지금 보면 전갱이가 요 두 마리 있죠. 작은 거. 저 전갱이 두 마리를 제가 잡았어요. 와, 전갱이 진짜.
은혜하고 나하고 아주 전생의 인연이 깊구나.
자, 텐트 있는 데로 왔어요. 오늘 완전 자부족한데, 볼락이 저 끝에 저런 게 작아 보이지만 다 기준치는 넘습니다. 15 넘었죠? 다 요단강 심사대는 다 통과했어요. 예. 그래서 다 요단강 건넜습니다. 댓글님 떠보실래요?
아니, 예.
야, 오늘 안주 잡아주셔갖고 감사합니다. 어쩔 뻔했노. 볼락, 볼락. 아, 피가 한 장갑으로라도 한번 닦아서 봅시다. 엑스레이 아닌가? 한 번 더. 지금 뼈는 이제 여기 다 담았는데 잘 떴고요. 이게 지금 보면 우럭은 커서 구분이 가지, 우럭은 커서 구분이 가지, 이게 어떤 게 볼락이고 쏨뱅이고 잘 모릅니다. 그리고 이거 붉바리도 비슷해요. 이게 두 개가 붉바리인데 좀 큰 볼락하고 구분이 안 가죠. 이게 바로 한 점에 10,000원이라고요. 10,000원. 예. 잘 잡으셨습니다. 한 점에 10,000원짜리.
주님 만나러 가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대답을 안 하시는 거 <laughs> 진짜 고생이 많으셨나 보네.
아니,
요쪽이 북발이에요. 경계를 해놨어요. 저기 우럭. 나머지 볼락하고 쏨뱅이하고 전갱이는 그 해무침입니다. 우럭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맛이.
북발이니까 어는 거지.
이쪽입니다.
예. 와, 이
식감이 네, 말도 못하죠.
식감이 고문데, 예.
예. 이 안 좋은 사람 못 먹습니다. 예. 자, 김밥 초밥 하나 먹고 우리 더 맛있는 거 빨리 먹읍시다. 너무 맛있다.
이 김밥도 엄청 맛있네.
아, 낚시도 잘하고 고기도 잘 굽고. 자르세요 이제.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공짜로 시켜 먹는 게 아니에요. 밥 사주고 선비 내주고 고기 사오고 술 사오고. 자, 어차피 시켜 먹는 거, 예, 확실하게 벌리세요 일단. <laughs> 예, 고기를 뭐 이렇게 다 벌려가지고 이 기름 놓칠 수 없죠. 예, 이 기름 갑시다.
통째로, 예.
예, 통째로 다 넣으세요. 씻을 필요도 없어. 예. 저는 마늘 좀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예. 이유가 있습니다. 예. 자, 2차 안주가 됐는데 마무리 합시다. 예. 어떻게 잘 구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 마늘을 먹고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이 몸에 좋은 마늘과 몸에 안 좋은 이 기름, 뭔가 그 동양 철학에서 얘기하는 그 음양의 조화랄까.
이 뭔 개소리야!
6 hours later.
잘 잤습니다. 와, 분위기 죽입니다. 낚시 안 하니까 날이 좋노. 해 뜨는 거 보러 나왔고요. 저기 밑에 크레인 방파제, 아니지, 크레인 포인트. 거기 없어요.
야, 그래도 하나는 있지 않겠냐?
한 마리도 없습니다. 탄항은 무조건 저 마을 뒤에 새로 생긴 방파제에서 하세요. 저희가 포인트입니다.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마을에 소각장이 있어서 쓰레기 치우기가 편하고요. 빠져 죽어야 돼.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